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통장 잔고는 조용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리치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할 이야기는 단순한 금시세 정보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자산이 왜 지금 이 순간에도 가만히 앉아서 가치를 잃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해답이 왜 금이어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미친 듯이 금을 사들이고 있는지, 왜 한돈 팔십만 원 시대를 넘어 백만 원 시대가 눈앞에 다가왔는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기대감이 시장 전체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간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쉽게 말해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은행에 돈을 맡겨봤자 이자도 별로 안 나오고 물가는 계속 오르니까 현금을 들고 있는 것 자체가 손해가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든 자산을 지키려고 실물 자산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그 중심에 바로 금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건 달러의 약세입니다. 최근 일 년간 달러 지수를 보면 하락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달러로 거래되는 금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전 세계 금값이 달러 기준으로 매겨지기 때문에 달러가 약해질수록 같은 금이라도 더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구조인 거죠. 이건 구조적인 흐름입니다. 단기 변동성이 아니라 큰 방향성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원화의 약세입니다. 달러가 약해지고 있다고 해도 원화는 그보다 더 빠르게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감하는 금값은 사실 해외보다 훨씬 더 비싸게 느껴지는 겁니다. 국제 금값은 조금 오르는데 환율 때문에 원화 금값은 훨씬 더 많이 오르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돈 팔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비싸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건 구조적으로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금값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면 한돈 백만 원 시대는 이제 무리 없이 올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요인, 금리 인하 기대감, 달러 약세, 그리고 각국 중앙은행의 금매입 확대라는 구조적 수요 증가가 모두 동시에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들이 외환보유액의 일부를 금으로 전환하는 움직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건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장기 트렌드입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기 조정 가능성은 언제나 존재한다는 겁니다. 금값이 급등했다고 해서 내일도 오르고 모레도 오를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오늘 사면 월요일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이 중요합니다. 절대로 몰빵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가진 돈을 한꺼번에 다 금에 넣으면 안 됩니다. 분할 매수가 답입니다. 그리고 최소 삼 년은 버틸 수 있는 돈으로만 투자하셔야 합니다. 당장 내년에 써야 할 돈, 모레 필요한 돈으로 금을 사면 안 됩니다. 예금이나 적금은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비상금 용도로 최소한만 유지하세요. 이자가 거의 안 나오는 상황에서 목돈을 예적금에 묶어두는 건 사실상 자산가치 하락을 감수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당장 쓸 돈, 급할 때 필요한 돈은 유동성을 확보해야 하니까 적정 수준의 예적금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여유자금이 있다면 실물자산으로 분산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럼 금을 어떻게 사야 할까요? 여기서도 선택지가 여러 가지입니다. KRX 금시장이나 골드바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방식들은 순금에 가까운 형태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금목걸이 같은 세공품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부가세 십 퍼센트에 세공비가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백만 원짜리 금목걸이를 사면 실제 금의 가치는 팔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십오 퍼센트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거죠. 이건 투자가 아니라 소비입니다. 장신구로 즐기려면 사셔도 되지만 자산 보존 목적이라면 절대 비효율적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시장 전체의 맥락입니다. 유동성 확대 기대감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 돈이 풀린다는 겁니다. 금리가 내려가고 중앙은행들이 돈을 푸는 정책을 쓰면 그 돈은 어디로 갈까요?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과 실물자산으로 동시에 흘러들어갑니다. 그래서 금만 오르는 게 아니라 다른 자산들도 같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금은 가장 안전한 피난처 자산입니다. 주식은 기업이 망하면 끝이고 부동산은 유동성이 떨어지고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금은 오천 년 역사 동안 가치를 인정받아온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금값이 비싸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내년 이맘때 지금 가격을 보면 싸게 느껴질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작동하고 있는 구조적 요인들, 금리 인하 기대감, 달러 약세, 중앙은행 매입 확대, 이 모든 게 금값을 밀어올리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단기 조정은 언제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장기 투자, 그리고 여유자금으로만 투자하라는 원칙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골드리치티비는 언제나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